긴자점이 제일 맛있어.
오.
엄청 크다. 아, 여기네? 아.
아마 아니 얼리 체크인 안
돈세권.
또 있어.
너 돈키호테 와봤던 것 같은데?
태훈이도 있어.
여기 와봤지, 여기.
어. 술 사러.
우리.
아, 옛날에 왔었네. 그치?
응. 이거 설마 돈, 돈, 돈?
천천히. 천천히 취하는 어, 저기 신기한 있다.
어? 모든 스틱이다. 미즈나라 스틱 있는 거야.
술이?
술에다가 이걸 넣으면은 바꾸는 거야.
아, 이 조그만한 게?
토코즈 미즈나라. 응. 가로로 찍어야지.
야마야. 야마야가 체인점인가?
응.
가격 not bad.
많이 유명한 체인점.
여기가 어디?
여기는 다카마스 바바입니다. 벨러집 가면 나오고요.
쿠라스시도 있다.
응. 프라스도 있고.
오.
4만 원. 이렇게 다니면 살 빠지겠지. 저긴 조명이 돼 있네.
오, 그러게. 펍 같은 거 아닐까? 그러게. 유명한 사케 다 있네. 건물.
맞아. 와, 커튼 좀.
퇴근 시간이요? 가보자.
こちらが三となっております。ちょっとだけお塩つけていただくとより甘みが増しますので、こちらもぜひお試しください。
근데 저게 애초에 토코준, 아니 애초에 저기 토코베츠 혼조죠?
왜 재밌잖아. 보다 보면 재밌어.
눈에 직접 보니? 저거 마셔보자, 저거.
여기 짱 예뻐.
네, 하이볼 ください.
왜?
걸음아 미안해.
지하철 끊기 전에 가자.
왜 20분?
어?
몇 시?
몰라.
네, 한번 자면 한 2시간 자.
야봐. 야봐.
うちもさっき一杯飲んだ。美味しかった。え、あるじゃんと思って。飲みたいですって言った。
가자. 나도 가자. 황남 쫀디. 띠띠띠띠. 아침부터 산책합니다.
어제랑 날씨가 똑같네. 이거 멋있어.
근데 카라신데.
어쩔 수 없나 봐.
이거 明太子 1個と
너도 구해보고.
그거 사몬. 이건 사몬 돼. はい.
レシート大丈夫ですか？
あ、大丈夫です。はい。물 갖다 줄까?
여기. 아, 그 브랜드야.
그건 나도 아닌데.
그럼 신바시 스테이션. 에비앙. 귀엽다.
음.
신기하다. 다시 계단 됐다. 아, 일본 철도 약간 이런 거 좋아하지. 날씨가 흐리. 우와, 낮술의 성지. 아.
와, 이런 느낌 아니었는데.
장난이지 아니야? 가면 오직 빈?
응?
가보자 뭐.
없어?
그지 같네.
갑자기. 나 갈래.
그래. 저기 표를 사야지.
입구. 아, 표? 이게 입구 표 아니야? 되게 많네. 헐, 코끼리 있다.
어, 엄청 큰데?
야, 고릴라 있다, 고릴라. 안 돼.
멋있다. 고포기 아니야 저거?
와, 진짜 많아.
야, 얘 어디야?
다 들어갔나 봐.
직물기지 이거. 직물기지.
야, 얘는 일 안 해? 독수리다. 멋있다. 어머. 어떻게 쳤어? 절냄.
뭐 그냥 그거 뭐지 쓸까 생각했지. 그래서 아예.
근데 왜 핸드폰을 찍으면 막 깜빡깜빡거리지? 와우.
우니집을 해야 되겠다 우리. 그치?
응. 아우, 아니야. 우설을 먹어, 우설. 이건 내 혀야?
어, 우설. 모모.
아, 우설 나오네.
아닌데 모르겠다.
색깔 죽인다잉.
행운 보여. 진짜 행운 보여. 얇은 갈비가 있고 두꺼운 갈비가 있고.
어.
응.
얘 두꺼운 거 아니야?
응. 미쓰이 가든.
아, 이건 뭐야?
이게
아,
왜?
여기 그 맛집이네.
이거 엄청 크대. 엄청 제일 높대. 도쿄타워보다 높대. 응.
약간
뽑긴 뽑았는데 8명. 아, 8팀.
근데 10분 지나도 안 빠졌다.
<laughs> 빠질 기미가 안 보인다. 왜냐? 곧 일몰이기 때문이다.
그 사람.
아. 올라갔다가 1초 컷. 웨이팅 있어요.
좀 새롭네.
응. 저게 그건가? 운세 뽑는 거?
응.
와우. 우에노랑 비슷하다.
ございます。山田太郎でございます。全国リレーは山田太郎。
또리.
하이볼이 마시고 싶군요. 이러면서 막 찍혀야지. 신바시.
배신하지 않아. 체인점.
이렇게 비교 사진 해줘야지. 비교.
아, 내가? 짠이냐? 와, 김고.
하나, 둘.
셋, 짠. 뭐야?
아, 맞네. 일로 쭉 가면 거기야.
뒷문.
파인애플?
파인애플?
어. 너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나는 고민 중인데 일단 나도 위스키 한 잔, 아우 칵테일 한 잔 마실래.
어, 만다린 오렌지? 나 파인애플 먹어.
파인애플? 그럼 나는 뭐하지?
あとウイスキーとかよろしければちょっとメニューは作ってないので、いろいろ
はい。全部見えますよ。 <laughs> はい、全部見えます。はい。
예쁘다.
하면 이게 찌꺼기로 만든 거, 이거는 진짜 와인으로 만든 거. 아, 시원하다. お手洗いは。
はい、
이걸로 선택해야지 일단. 그렇지.
하바나 클럽 럼. 복숭아 좀 궁금한데? 별로 내 스타일 아니.
아, 근데 이제 담배.
와. 날씨 파래. 뭐야? 겁나 쬐. 아, 이런 날. 우와. 고양이다.
저 그거잖아.
어, 저거 맞아. 어디서 봐? 응. 뭔 생각으로 만들었을까?
아, 근데 나 도서실을 책 이런 거를.
응. 이거 먹을래? 소바 먹을래?
그래, 이런 게 필요하다. 그치?
라멘 코스는 처음 먹어본다.
시소나. 여기는 사케 사러 오는 거.
네. 찍어도 돼?
응, 좋아.
어? 아니. 디콘을 파네. 와우.
나오고 있고, 여기 나오고 있고.
그치.
아니야, 정가보다 싸진 거지, 어떻게 알아.
블라썸도 30만 원대인데? 작은 거야 저게.
옆에 공유 이렇게
500ml, 500ml, 700ml.
우와. 말이 안 되는데?
3일에 딱 한 하루 좋네 딱. 그치? 이번에도.
하루, 어? 없어졌는데?
있는데? 아, 여기다.
아, 여기네.
응.
대박. 와, 더워.
바바오. 바바오.
와우.
바바오. 후바오.
와. 오케이. 긴자 키무라야.
키무라 판. 게이샤 빈 커피.
아, 난 저거 유니클로 오리지널 블렌드 커피 아이스.
응. 밥 먹으면 너무.
토요일은
여기가 후쿠아이.
리커 익스프레스.
리커 익스프레스로
아, 다 2시에 여네.
대신 아침 6시까지 운영을 하잖아.
<gasps> 월화수목금은 아침 4시.
아, 아침 새벽 4시. 여기 리셀샵 같은 거 라이프 베케이션이 비슷해. 이 무료 tasting도 돼 여기 가면.
아,
응.
그렇네. Free tasting이네.
그래. 응.
아, 산토리야? 역시.
긴자를 777.
응?
8,000엔이야.
어, 아니야, 저 정도 가격 했어. 9천.
이게 여기 뭐지? 여기가 약간 그런 시즌 한정으로 할인 엄청 많이 때리면 진짜 많이 때려.
아, 별걸 다 파네? 어?
영준형이랑 맞지?
아,
여기 봐봐. 이거 좀 비싸다.
비싸?
그러니까 별로 안 비싸 이거.
안 비싼데?
이거 봐, 에비스 비로.
아.
에비스도 산토리거든.
그게 뭔데?
감사합니다.
<laughs>
일부러.
맛있겠다. 이게 라지 먹었을 때 주는 거. B, C. 재밌다.
힘들면 집에서 쉬어야지.
그러니까.
있다 쿠폰.
9월?
부럽네 진짜 또.
응. 입에 있다.
시킨 김에 더 열심히 해주시죠.
랑.
응. 야마야가 제일 쌉니다. 아, 저것도 사고 싶은데 집어쓰기가 18년.
진짜 싸다.
맞지?
제스타?
맞지?
어, 뭐야? 엄청 작은 줄?
아, 헤이, 헤이.
어? 왜지? 너무 무거워서?
아니 시계.